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김정일이 특각이 봉화 특각이라고 있거든요.
음, 음.
근데 그 특각 애들은 당중 사진 찍어야 되잖아요. 만약 두 명이면 두 명, 한 명이면 한 명 찍어야 되는데 사회 사진사한테 막 사, 사진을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, 얘들이. 그러면 우리 사단에다 전화를 하는 거예요.
아.
사진사 좀, 그러니까 우리가 바쁘니까 못 가서 그러는데 사진사를 보내달라 하면, 네.
야, 그럼 최강 씨가 직접 가서 찍는 거네요.
오.
근데 가면 제가 살고 있던 그 세상은 공기가 탁하고 막 진짜 이게 벌, 별 벌 거 없는데 거기는 딴 세상이었어요.
예.
이게.
왜?
어.
공기 자체가 신선하고 이 공기 자체가 신선했어요.
공기 자체가요?
어.
그리고 음식들도 진짜 화려하게 나오고 여기를 작품이라고 그러잖아요.
그리고요.
예.
그런 것처럼.
여자들은 없었어요?
어.
여자들이 제가 봤을 때 여섯 명 정도 있었거든요.
어, 이뻤어요?
음.
오.
근데 제가 본 중에서 그때 스물여섯 살 때, 스물, 아니, 스물다섯 살 때인데 그때 제일 이뻤어요, 제가. 이십오 년.
여태까지 살면서 본 여자 중에 거기 있는 여자가 제일 예뻤다?
네, 제일 이뻤어요. 네.
아니 그 드라마 봐- 보던 남한의 그 여자 연예인하고 비교하면 어땠어요?
어.
그때 당시 그 여자만 번, 번호라고 이제 생각할 여유가 없어요.
그렇지, 예뻤지.
그 여자들이 와서 식사합시다, 사진 촬영지 식사합시다, 그 밥 차려주고 사진을 오늘 좀 잘 찍어주세요. 이렇게 이야기 말을 거는데 딴 생각 날 수가 없어요.
말 걸어주는 것만 해도 그 목소리만 들어도.
그리고 이거 우리 정치위원이 이야기한 거거든요. 자기가 갔다 와가지고 그때 이천이 년도, 이천칠 년도, 육 년도 우리 사단 왔을 때 김정일이 스타일이 그렇거든요.
어. 어.
왔다가 그냥 안 가요.
그러면요.
특각 딱 가서 특각 주변 반경 뭐 몇 킬로 안에 있는 사단장 정치위원은 다 불러들여요. 이군단아 사나.
어, 어.
그러니까 올 수 있는 사람은 다 와라 해가지고 다 가면 이야기하다가 술 한 잔씩 주잖아요.
네.
자, 이거 다 이거 이거 나보다 이거 남기는 놈은 나한테 죽는다.
아, 그거 진짜 죽일 것 같아.
쭉 마시잖아요. 깨남은 없어요. 김정일이 가버렸어요.
어, 뭐 한 잔 마셨는데요?
네, 진짜 그렇게 독한 술을 쭉 마시면 따라 마셔야 하잖아요, 이렇게.
네.
네.
다, 다, 다 따라 마시고 몇 마디 이야기하다 보면 저 그냥 다 눈 감아버리면 일어나 보면 김정일이 다 가버리고.
근데 그게 쓰러져도 되는 거예요? 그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죠. 김정일이는 군부하고 헤어질 때 꼭 그렇게 자기 모습을 안 보이고 가버리는 그런 경향이
아. 왜 그럴까?
아.
있었어요.
바람과 함께 사라지네.
네, 정말.
아니.